자, 그럼 이어서 봅시다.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생겼어. 뭐가 많아, 그치? 그럼 이런 경우에는 일이라는 애가 원소다. 맞지? 자, 이렇게 생긴 애가 원소다. 맞지? 이렇게 생긴 건 부분집합이다. 맞지? 다 맞아요. 자, 여기서 구분할 수 있는 건 뭐냐? 여기서 말하는 일이라는 원소는 여기에서 온 거야. 이해돼요? 여기에 말하는 중괄호의 일은 여기에서 온 거예요. 뭔 차이인지 알겠어요? 구분 안 됩니까?
아, 그거 돼요.
어. 원소 기호의 한쪽은 원소가 와야 되고 집합 기호는 양쪽이 다 집합이에요. 원소 기호는 한쪽은 원소, 한쪽은 집합 이렇게 표현이 돼야 돼요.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공집합이라고 하면 얘도 맞는 말이고 얘도 맞는 말이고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이해돼요? 문제로 내기가 참 좋지? 네. 한 문제는 나옵니다. 학교 시험 가보면 무조건 이렇게 생긴 거 하나 나올 거예요. 안 낼 수가 없어요. 하나 내야 되기 때문에. 자, 보자. 그래서 오백오십 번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번에는 오백오십삼 번 새 집합 X, Y, Z 이렇게 있어요. 포함 관계를 나타낸 것은 X는 마이너스 일, 영, 일이고 Y 원소 나열법으로 써보자. 가장 확실한 건 원소 나열법이에요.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 있는 정수 누구야?
영,
영 하나밖에 없지. 그 다음 Z는 절대값 씌우래요. 여기다 절대값 씌우면 얼마?
일,
일. 영에다 절대값 씌우면 일에다 절대값 씌우면 일이야.
영, 일,
그럼 이렇게 원소 두 개만 나타내는 겁니다. 중복되는 건 쓰지 않아요. 됐니? 그럼 이 사이에 관계를 볼 건데 제일 큰 애가 누구야?
일,
일? 숫자 말고 집합.
Z,
Z가 제일, Z가 제일 커?
X I Z
X가 제일 많이 갖고 있지? X가 제일 큰 애고, 그 다음 여기 포함되는 애가 누구야?
Y
Y도 포함되고 누구도? Z도 포함돼요. 이해돼? 잘 보면 얘나 얘나 둘 다 이거의 부분집합이지?
예.
근데 심지어 얘는 요거의 부분집합이기도 하지?
예.
그래서 요렇게 표현을 합니다.
음.
됐습니까?
네.
포함 관계라는 건 이렇게 표시하시면 돼요. 넘어가. 우리 딸이 잠드는 과정을 여기서도 보네. <laughs> 똑같은 과정을 겪는 친구들이 있네요. 얘 죽었니? 얘야? 얘야? 음, 깨워줘. 그래, 깨워줘. 정신 차리고. 음. 자, 오백오십육 번. A, B에 대하여 A가 B에 포함된다. A가 X 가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B는 A에서 이 에이 플러스 구. 이 안에 있는 모든 실수 다 들어가는 거지? 그치? A가 B에 포함되려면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A가 B 안에 쏙 들어가야 돼요.
네.
맞아? A가 어딨냐면 영이 있고 여기 삼이 있어요. 얘는 포함을 안 했고 삼은 포함을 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그러면 B는 이쪽에 A가 있어야 되고 이쪽에 뭐가 있어야 돼?
이 플러스 구.
이 에이 플러스 구가 이렇게 들어있어야 돼. 됐어?
예.
그럼 먼저 왼쪽부터 맞춰보자. A는 영보다 작다 혹은 작거나 같다.
작아요.
잔다. <laughs> 자, A는 영보다 어때요?
작아요.
작아. 같으면 될까 안 될까?
되죠?
같은 경우는 돼요 안 돼요?
예. 돼요.
안, 안 되나?
되나?
돼요.
돼요.
아,
왜 되냐? 어차피 여기 영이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요.
얘도 안 갖고 있어도 돼요. 굳이 얘가 없는데 얘가 꼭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A는 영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예.
어. 이런 경우에는 삼보다 이 에이 플러스 구가 크다 혹은 크거나 같다.
그건 낫겠다.
같으면 얘는 안 갖고 있지. 얘는 삼을 포함해요, 안 해요?
아, 안 해요.
안 하잖아. 그치? 여기는 삼을 갖고 있지.
아, 그래.
더 조그마한 놈이 더 갖고 있대. 말이 돼? 말이 안 돼. 그래서 내가 더 가질 거야 라고 해서 이렇게 크다가 표현이 돼야 됩니다. 자, 이 항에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얼마?
육,
음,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보다는 A가 크다. 영보다는 작거나 같다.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돼요? 아니면 둘 다 만족을 해야 돼요?
둘 다 맞.
둘 다 만족을 해야 돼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어요?
네.
앞으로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요게 크냐, 크거나 같냐, 작냐, 작거나 같냐, 요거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할 거예요. 얘기도 많이 할 거고 여러분들도 많이 찾을 겁니다. 됐어요? 그 다음 오백육십 번 집합. 얘는 부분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얘는 일하고 오 사이인 소수래. 뭐뭐 있어요?
이, 이, 사,
얘는 이, 삼,
삼, 오.
오. 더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없어요. 일은 소수야 합성수야?
소수합수가 아니에요.
둘 다 아니에요. 알겠지? 일은 그냥 일이에요. 소수라고도 안 하고 합성수라고도 안 합니다. 얘는 특이하게 우리가 원래 일은 원래 다른 말을 써요. 다른 말을 쓰는데 우리 지금 배우진 않으니까. 그럼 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보자. n에다 이 집어넣어보세요. 얼마 나와요?
아, 사요.
사 나와. 삼 집어넣으면 칠 나와.
칠이요.
오 집어넣으면
십칠,
십삼 나와?
예.
음. 부분집합을 모두 구하시오. 그럼 여덟 개 다 구해주면 돼요.
이,
아까 처음에 이거 했던 거 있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개수 말고 직접 다 구하래요.
오? 이?
이거 다 쓰면 돼요.
아, 아이고.
답이 길어요. 그래서. 됐니?
네.
네. 오백육십삼 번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A는 B다. 얘네가 집합이라고 했지?
예.
그치? 집합이 서로 같으려면
원소 같아.
너 무슨 얘기인지 이해 못했어? 써도? 괜찮지? 원소가 모두 다 같아야 돼요. A라는 집합은 어딨어? 이에이, A 플러스 오, 삼. 이에이, A 플러스 오, 삼. 이렇게 돼 있어요. B라는 집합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 사. 이렇게 돼 있어요. 맞지?
예.
A에는 삼이 들어있습니다. 그치? 여기에 지금 삼이 안 보여요. 누가 삼이야?
예,
얘가 삼이 돼야지.
응?
같은 집합이라며? 그럼 원소가 똑같이 들어있어야 되니까
어. 예.
삼이다. 똑같이 들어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얘야? 정신 차리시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는 얼마? 삼. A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뭐랑 뭐가 나와요?
예,
삼하고 마이너스 일 나와요. 삼 집어넣어보세요. 얘가 육이 돼버리지?
아.
그지? 이 안에 육이 있어 없어? 없어. 얘는 아니야. 누구야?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야. 어렵니?
와우.
너네 오늘 테스트는 잘 봤니?
네.
아, 잠깐만.
도영이 이거 틀렸어 안 틀렸어?
가는 방향이 좋아요.
허허, 최단거리 냈다고 했는데
어, 최단거리 아니에요?
그건 맞았어요.
그건 맞았어? 잘했어.
그거
마지막 거니까.
그것만 맞았어요.
잘했어.
그거만 맞추면 돼. 자, 오백육십팔 번이에요. 정신 좀 차려보세요. 얼마 안 남았어. A의 부분집합의 개수가 육십사 개래. 그럼 원소의 개수가 몇 개란 얘기야?
육십사 개.
뭔 소리야. 부분집합이 육십사 개라니까.
예. 삼십이 개. 몇 살이지? 예.
이, 육십사는 이의 몇 승이에요?
오, 육, 육,
육 승. 그럼 원소 몇 개란 얘기야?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란 얘기야. 두 번째, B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가 백이십칠 개야. 그럼 부분 집합은 몇 개야?
백이십팔 개.
백이십팔 개. 그럼 B의 원소는 몇 개야?
이십, 뭐해?
이의 칠 제곱이지.
네.
육 제곱이 육십사면 칠 제곱이 백이십팔이겠지.
아, 그래.
그치?
쉽네요.
우리 더하래요.
십삼.
별거 없지? 오백칠십일 번 집합 A가 십팔의 양의 약수랍니다. A를 써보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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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삼, 육,
일, 이, 삼, 육, 구, 열여덟.
팔.
X가 A의 부분 집합이래요. X는 뭘로 만들어졌어? 얘 원소들로 만들어져 있어. 그치? 그 다음 같지는 않대요.
예. 오.
그 중에 일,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갖는답니다. 그걸 우리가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일하고 이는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돼. 됐어? 그럼 이제 여기다가 X라는 애를 만들 건데 몇 가지 종류를 만들 수 있는지 볼 거야. 됐니? 자, 일이 갖는 선택권은 몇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이는 한 가지.
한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삼은 두 가지. 육, 두 가지. 구, 두 가지. 십팔, 두 가지. 전체 몇 가지?
예, 열여섯 가지.
자, 열여섯 가지인데 이 중에는 문제가 있는 애가 있어요.
사.
X하고 A하고 같지는 않답니다. 다 들어가는 경우가 하나 있지?
예.
얘만 빼주면 돼.
열다섯 가지.
이해돼? 이해돼요?
예. 예.
어려우면 얘기하세요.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그 다음에 오백칠십육 번 두 집합 A, B 이렇게 있대요. A가 X에 포함되고 X가 B에 포함된대요. A를 보세요. 얘가 영 되는 거 A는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영 되는 게 뭐뭐 있어요?
오이요.
이하고 오가 있어. 원소 나열법 하면 요거밖에 없어요. 얘가 영 되는 거니까. 안 그냐? 그래 안 그래?
예.
B는 원소 나열법 나타내면
오, 일, 마이너스 일.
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오까지 다 들어가지?
아, 네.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사, 오. 이 차 부등식 할 줄 알죠?
예.
안 되면 지금 설명해줘. 잘 안 돼요, 손? 없지? 나중에 가서 선생님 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러지 마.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하고 오는 반드시 포함이 돼야 되고 B의 원소들로만 만드는 겁니다. 됐습니까? 마이너스 일은 선택지가 몇 가지? X 만들 거야.
한 가지.
X를 만들 건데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원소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지.
아, 두 가지.
예. 두 가지.
돼지야. 정신 좀 차려. 자, 마이너스 일의 선택지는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영은 두 가지.
두 가지.
일은, 이는 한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들어가야지.
예.
맞아? 삼은 두 가지.
두 가지.
사, 두 가지.
두 가지.
오, 한 가지.
한 가지.
몇 가지 이해돼요? 계산하면 서른,
다섯 가지. 아니,
오, 다섯, 서른두 가지가 나옵니다. 됐니?
예.
그 다음 오백팔십 번 X는 삼 케이, K는 칠보다 작은 자연수 삼 또는 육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 음... 삼 케이래요. 그러면 A의 원소를 한번 쭉 써봅시다. 칠보다 작은 자연수의 삼의 배수. 그지? 삼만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삼, 육, 구, 십이, 십오, 열여덟 까지지?
예.
어, 여기까지. 요거의 부분집합 중에서 삼 또는 육이 포함된대. 그럼 포함되지 않는 경우를 싹 빼버리면 되겠지.
예.
맞아? 자, 그럼 여기에 전체 부분집합은 몇 개입니까?
이 곱하기 여섯 개고 서른 서른 두 가지.
육십사 가지가 나오겠지.
이의 몇 승?
아, 육승.
육 승. 계산하면 육십사.
육십사.
됐어요? 이 중에서 삼이랑 육이 아예 안 들어간 걸 뺄 거야.
육십사?
그럼 아예 안 들어간 걸 세봐야지.
아,
삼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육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구는 몰라.
들어가요.
몰라요. 십이는 몰라요.
몰라요.
얘는 몰라요.
몰라요.
얘는 몰라.
몰라요.
이해돼요? 몇 개 나와?
예,
열여섯 개. 삼하고 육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이의 네 제곱해서 열여섯 개. 위에서 아래 거 빼주면 돼. 그럼 삼이나 오가 적어도 하나 들어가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자, 다음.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공집합이 아닌 집합 A의 개수. 공집합이 아니래.
영이 아니, 영이 아니.
공집합이 아니야.
네,
A의 모든 원소는 뭐래?
자연수.
자연수. N이 원소면 n분의 열여덟은 역시나 원소가 돼야 된답니다. 그럼 원소 아무거나 갖다 집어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맞지? 자, 그럼 생각해봐. 일이 A의 원소이면 누구도 A의 원소가 돼야 돼요?
십팔 더해.
열여덟도 A의 원소가 돼야 돼요. 그럼 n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잘 보면 약분했을 때 자연수가 나와야 되지.
예.
맞아? 자연수가 나와야 돼요. 그치? 그러려면 열여덟에 뭐?
약수.
약수가 n이 돼야지.
예.
그래서 일이 원소가 될 수도 있고 이가 원소가 되면 누가?
맞죠. 구가
구가 원소가 돼야 되고 삼이 원소이면
유.
육도 원소가 돼야 돼요. 그 다음부터는 중복되지.
중복.
육이면 삼이 원소일 거고 구면 이도 원소가 되는 거고 열여덟이면 일도 원소가 돼요. 결론. 자, 자, 결론. 얘네는 세트로 다녀요. 이해돼요? 얘네는 세트로 어울려 다닙니다. 쟤네 둘이 같이 묶여서 둘 다 들어가던가 둘 다 안 들어가던가 이렇게 해야 돼요. 내 말 이해돼?
이해돼요? 그럼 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럼 얘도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 이 집합 A에 얘네도 이하고 구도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지. 그 다음 삼하고 육도 같이 묶여서 들어갈 수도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 여덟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는 뺍니다. 뭘 뺀 걸까?
다
다 안 들어가는 거. 공집합은 아니라며. 그지? 그래서 몇 개 나와?
일곱 개.
일곱 개 나와. 다음 오백팔십칠 번 A의 부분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고 하자. 일 안 들어가고 삼은 들어가는 모든 집합 X에 대하여 엑스엑스의 합을 구하시오. 음? 뭔 소린지 이해돼요? 구분돼요?
S가 뭐예요?
원소의 총합이래.
아,
자, 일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그럼 얘는 애시당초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됐어? 삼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무조건 들어가. 여기 이제 나머지가 어떻게 들어갈 거냐야. 뭔 말인지 이해돼? 그럼 이 중에 만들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하나 만들어 보면 삼, 사, 육 뭐 이런 애도 있을 수 있고 삼, 사, 오, 육 이런 애도 있을 수 있고 이, 삼, 사 이런 애들도 있을 수 있고 삼 심지어 혼자 있는 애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얘도 X, 얘도 X, 얘도 X, 얘도 X잖아. 그치?
네.
이거의 총합, 이거의 총합, 이거의 총합, 이거의 총합을 각각 에스엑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돼? 이런 경우에는 십삼이 되는 거고 요런 경우에는 열여덟이 되는 거고 이런 경우에는 구가 될 거고 이런 경우에는 삼이 될 거야. 맞지?
네.
그랬을 때 나오는 여기 있는 애들 싹 다 더하라는 얘기예요.
<laughs> 이거 부분집합 몇 개 나와요?
서른세 개.
열여섯 개 나오지? 삼은 무조건 포함이라며.
예.
그치? 쟤는 무조건 일이야. 그럼 나머지가 이일 거 아니야. 열여섯 개의 함, 열여섯 개의 집합이 나와요. 얘네 싹 구해서 다 더할까?
아니에요?
그걸 진짜 다 하려고 그랬어?
다행이다.
굉장한데? 어쨌든 이렇게 생긴 애가 몇 개 나온다고?
열여섯.
열여섯 개. 그럼 삼은 총 몇 번 더해줘요?
열여섯 번.
열여섯 번 더해줘요.
아,
그지? 이는 몇 번 나올까? 자, 집합 열여덟 개가 있어. 그 중에 절반은 이가 들어갔겠지.
예. 아, 여덟 번.
절반은 이가 안 들어갔겠지. 여덟 번 들어가. 여덟 번. 사도 여덟 번.
여덟 번.
육도
여덟 번.
오도 여덟 번씩 들어가.
육, 십이,
이거 계산하면 돼요.
사십팔 더하기 팔십,
이해돼요?
넷.
네. 그래서 십칠 곱하기 팔 더하기 사십팔 얼마니? 몰라.
백삼십육에 사십팔 더하기. 네.
얼마야?
백팔십삼. 백팔십.
뭐야, 너 왜 계산하는 척했어?
아,
하다 보니까 아 못하겠다.
백팔십사요.
플러스 십칠 곱하기 팔 얼마?
백팔십사.
백팔십사 나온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네.
이런 문제가 은근히 자주 등장합니다. 알아두세요. 됐니? 자, 그래서 오늘 목표한 진도까지는 다 나갔어요.
오.
얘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각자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네. 앞에서부터 문제를 쭉 푸시고, 숙제 아직 안 된 사람들 숙제들 하시고.